오리가 만드네요, 치킨 안에. 아, 이게 뭔 소리야? 어? 아!
웃어.
우와! 씨. <laughs> 치킨이 나와래요. 빨리 치킨이 어디 있을까? 아, 난 진짜 나, 너무 궁금하다. 어디지? 어디지, 진짜? 어, 치킨 어디지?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어디 있지? 뭐, 이 종소리에 있나? 어디 있을까? 어디 있죠? 어디 있지? 어디 있지? 설마, 설마, 이 가슴 밑에 숨겨놨나? 아, 나 못 찾겠어요. 아, 나 못 찾겠어. 아, 나 못 찾겠어. 너무 웃기다.